안녕하세요. 청주시립미술관장 이상봉입니다. 청주시립미술관은 개관 오 주년을 맞아 기하학적 추상회화로 한국 현대미술을 이끈 김재관 전시를 개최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 미술계 주류 화풍이었던 기하학적 추상회화의 계보를 잇는 김재관의 작품 세계를 다층적으로 살펴보고 기록하여 지역 미술계를 정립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김재관은 천구백사십칠 년 충북 청주에서 태어나 홍익대학교 동대학원을 졸업하고 미술학 박사를 학위받았으며 천구백육십칠 년 첫 추상회화 Abstract 육십칠 다시 일을 선보인 이후 천구백칠십구 년 공간미술관에서 첫 번째 개인전을 시작으로 도쿄, 파리, 뉴욕, 엘에이, 북경 등지에서 사십여의 개인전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상파울로 비엔날레 외 국내의 초대 그룹전 삼백여 회 출품하는 등 왕성한 활동으로 다양한 추상미술의 세계를 펼쳤습니다. 작가의 창작 활동이 높이 평가되어 문신미술상, 하종현 미술상, 특별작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두며 위상을 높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전시는 기하학을 시작한 초기 평면 회화 작품부터 진화를 거듭해 입체 회화 등 기하학적 추상회화 작품들을 체계적으로 조망합니다. 그리드와 방형에서 출발한 작가의 작품 세계는 몇 단계의 변화를 거쳐 진보된 면을 보여줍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가 관계 연작을 빌려 관계의 수사학적 변주를 천착하는 데 있다면 천구백구십 년대는 패턴의 반복에서 탈피하여 포스트 모더니즘의 양식적 특징인 평면에서 일탈을 시도함으로써 큐브 연작을 통해 단일 구조가 아닌 분할된 구조들의 조합을 시도합니다. 평면의 상징적 구조로서 그리드로 하여금 illusion과 비정형적 opticalism을 추구하여 픽션의 공간을 연출하는 시각적 확장성을 제시한 것입니다. 최근에는 큐브 시리즈를 탈피하여 과거 칠십 년대 후반부터 시작한 관계 시리즈를 복원하는 작업을 전개합니다. 이는 과거로 회귀가 아니라 방법적 재발견을 모색하기 위해 자연과 공간, 그리고 빛을 아우르는 기하학의 복합적 추상 형식을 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김재관 기하학적 추상회화 오십오 년 전시는 시대별 대표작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회고전 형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회화, 입체, 설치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작가만의 조형적 기조 방식으로 구축하고 있는 추상예술은 무한 상상의 세계로 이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